내가 부르면 혹시 그, 그 번호에 있- 있으면 알려줘. 자, 일 번 최우선. 있는 사람.
일 번 하나.
어, 숫자만 알려줘. 여기 없어?
네.
두 개, 여섯 개, 열일곱 개, 여섯 개, 개, 열아홉 개, 자, 육 개, 또, 찌질 한 개, 따봉, 또 맛있네. 여기 양식장에 다 있나? 양식장에 다 있나? 없어요? 네, 세 개. 코로 코코 식당 세 개. 없어요? 자, 호남식당 한 개, 여섯 개, 없죠? 세 개. 자, 자, 스물한 개로 일 등. 자, 아, 그 다음에 이 등.
안녕하세요. 주간이노뎁입니다. 이노뎁 사우회에서 재밌는 이벤트를 진행하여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맛집 탐색 이벤트. 회사 주변의 맛집을 소개하여 투표로 시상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새로운 곳에 빠르게 적응하고 직원 간의 단합 그리고 소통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이노뎁과 사우회에서 준비하였습니다. 일 등은 무려 아이패드, 이 등은 닌텐도 스위치, 삼 등은 에어팟 삼 세대. 선물이 굉장히 푸짐하죠? 많은 직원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해주셨답니다. 그 이벤트 투표와 시상식 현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연구소랑 같이 합쳐있구나.
이분이 지금 가장 처음에 일 등인 거예요.
거기 일 등이야 지금 연구소에서?
네.
이거 올라가가지고 저, 적어놔. 맛없다고. 맛, 맛없음.
응?
진짜 웃기겠다.
잠깐 이거 비밀 투표 안, 안 되잖아. 이렇게 찍어버리면 왜 그래?
저는 아무것도 못 받고.
어, 사우회와 함께 새로운 우리 회사 인근 맛집 탐색 이벤트 결과 발표와 더불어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등 발표하겠습니다. 융합개발 김범민, 기획분석 김지영 두 분 앞으로 나와주시면 됩니다. 사장님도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요거는 모바일이라서 종이로 하나 주시고 앞에 보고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기획분석 김지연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총 여섯 표를 받으셨습니다. 어, 융합개발. 네.
융합개발팀 축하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같이 앞에 보고 사진 한번 또 찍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받았다고 생각하시고, 네.
네.
네, 놓고 사진 한번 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찍었습니다. 네, 찍었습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이게 이제 아까 전에 한 표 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앞에 여섯 분 받으셨잖아요. 요 분은 일곱 표로 사 등. 네.
한 표로 오만 원이네?
네. 플랫폼팀 곽효민 책임님, 그리고 열두 표를 받은 오인수 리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또, 네, 저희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사실 사진이 필요해서 부른 거니까요. 네, 사진 또 찍겠습니다. 네, 두 분 들어가 주시고 사장님, 예, 세 번 더 하셔야 됩니다. 우리 에어팟 삼 세대 받을 삼 등 열네 표 받았습니다. 브이엠에스 개발 황영선님, 아, 예, 제 에어팟 삼 세대고요. 제가 당근마켓에 못 내놓게 스티커 다 떼버렸습니다.
굉장히 실용적이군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사진 한번 더 찍겠습니다.
수요.
네. 네. 자, 이 등하고 일 등은 동시에 발표하겠습니다. 권소희님, 김문영님 앞에 모시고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아, 네. 네, 그러면 먼저 질문하셨으니까 이 등 권소희님, 닌텐도 오엘이디입니다.
보통 시가가 얼마나 됩니까, 이게?
얼마죠?
대략
삼십구만 원, 약 사십만 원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약 사십만 원 아유, 축하합니다.
네. 칠십만 원 상당의 닌텐도 에어. 자, 앞에 들어주시고요. 네. 제가 당근마켓에 못 팔게 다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알아시면 됩니다. 좀 오늘이라도 좀 친한 척 좀 가까이 붙어주시고요. 네. 하트. 아. 아유, 아유, 아유. 자, 하나, 둘, 셋. 예, 권소희님은 열아홉 표, 김문영님은 스물한 표.
예, 감사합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모여 스위치가 되었습니다. 무지히 감사드리고 이 상품은 점심시간에 회의실에 설치하여 모두가 즐기는
그러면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선 미리 말씀만 해주신다면
아, 네. 아무도 못 쓰겠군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감사.
자, 그러면 저희 김문영 리더, 마케팅팀 김문영 리더 스물한 표로 일 등 했고요. 자, 일 등 멘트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에게 투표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런 이벤트 준비해주신 사회분들께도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셔서 총 스물여덟 분이 응모해주셨고요. 투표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이거는 뭐 저희가 사우회와 회사와 함께 준비했던 이벤트이고 앞으로도 또 이런 좋은 이벤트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사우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정이신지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아이패드가 없어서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있었거든요.
그, 그거 제가 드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색깔이 한 색깔밖에 없고, 그리고 이게 수정이 안 돼요. 지우려면은 다 지워야 되거든요. 저 이제 컬러로 그림 그립니다.
음.
아, 맞다. <laughs> 제가 이걸 또 예상하고
아, 네네.
저희 독서 동아리에서 <laughs> 이걸 샀어요, 제가. 제가 상견지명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기분이 오늘 되게 좋으신가 보네요.